주사오! 울었어? 울었어?
다녀왔습니다.
네, 이게 뭐야? 우와, 빼빼로 서호. 허수아비 또랑 빼빼로 또네. 아, 엄마 손. 아, 두 개 다 서호 잡을 거야? 어, 형아. <laughs> 형아. 네. 아. 너무 귀여워요. 이건 엄마 주머니 넣을까? 엄마 주머니 넣을게. 아, 갈까요? 네, 짜잔. 어디가 근데 서 우리 집 여기잖아. 너 어디 가는데? 어디가? 어, 스티커야? 어, 어떡하지? 집에 가야 되는데. 아, 나 추워져요, 서. <laughs> 바깥놀이 못 나와서? <laughs> 나오고 싶었어? 어. 빠빠이. 까꿍! <laughs> 까꿍! 짜잔! 아, 입 대지 마. 이리 와. 까꿍! 이야! 아. 어? 콩콩 갈까? 콩콩이 서호가 맨날 안 불러줘서 너무 슬퍼해. <laughs> 콩콩 간식. 콩콩 간식. 조심, 조심. 옳지, 옳지. 네. <laughs> 콩콩 불러줘요. 알았지? 기다렸잖아, 서호. 안녕히 가세요.
어허. 요거 누를 거야? 알았어. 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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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 <laughs> 크게 불러야지. 깡깡 해야지 더. 으이씨, 잘했어. 약속 지켰네요, 우리 서호. 엄매. 엄매. 오유. 오유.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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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.